뜯어볼게요.
들어볼게요.
어떡해.
어때? 야, 지구 젤리.
지구 젤리 아니야, 눈알 젤리야.
지구 젤리 아니에요. <laughs>
먹어봐. 너나 먹어. 너 왜 그걸 안 까? 안 까면 너 상자까지 먹는다?
깠는데.
신났어, 신났어. 너나 시끄러.
너나 시끄러.
여기 만져봐. 느낌이.
여기 안 좋아 느낌. 띠용 띠용 <laughs> 띠용.
말캉말캉합니다.
말캉말캉합니다. 말캉말캉. 으아, 지구 젤리.
지구 젤리 아닌데.
지구 젤리 아까 먹었잖아.
너 눈 이렇게 해봐.
언니 눈 이렇게 봐. 해봐. 나도.
또.
마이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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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카.
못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 자, 저는 여기, 여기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.
뭐야? 여기부터 먹어볼게.
아, 뒤에부터.
<laughs>
음, 보여줘, 보여줘. <laughs> 눈알밖에 안 먹었어.
음!
음?
냄새!
라즈베리 같은 이렇게 시럽이 들어있습니다.
나도 나왔어!
내가 이걸 안 먹어봐서
나 이거 안 먹어봤어.
맛있는데? 그치? 딸기. 네가 말한 대로 진짜 딸기다.
야!
자, 보여줘.
언니도. <laughs> 우와! 어, 맛이 없는데 딸기.
맛있어.
맛있었어? 맛있다!
내가 이걸 안 먹어봐서.